바둑공부방 맥점 마스터 시간입니다. 오늘 또 수읽기를 위한 몇 가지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첫 번째 문제인데요. 백이 둘 차례고요. 모양을 보시면 유명한 모양이죠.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. 그래도 하던 대로 생각하는 시간 한번 갖고, 일종의 끝내기 문제이기 때문에 몇 집짜리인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흑이 둘 차례가 아니고 백이 둘 차례죠. 그러니까 이게 실전에서는 깜빡하고 이렇게 그냥 단수치고 말아버릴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요. 자, 그런데 문제에서는 문제로 나왔는데 그럴 리는 없겠죠. 자, 이렇게 단수를 치고 빠질 때 여기 있는 수가 있죠. 자, 여기 두면 먼저 하나 따내고 단수에 같이 단수를 치면 이렇게 따낼 때, 자, 따내는 수가 있죠. 그리고 막을 때 이렇게 세 점을 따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한번 집을 비교해 보면 백집은 여기가 세 돌을 따냈는데 여기는 옥집이니까 다섯 집이고요. 여기가 네 집, 두 집, 여섯 집, 열한 집이네요. 백집이 열한 집이고 흑집은 여기 네 점 따낸 것밖에 없으니까 십일 대 사. 이건 이제 백이 일곱 집이 맞네요. 그렇다면 만약에 손을 빼서 흑한테 손이 와서 이게 이렇게 됐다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? 그럼 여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팔 대 오니까 이것은 흑이 세 집이 많죠. 안팎으로 열 집 차이 나네요. 그래서 요 끝내기는 일종의 후수 열 집짜리 해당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자, 이 모양은 그냥 눈에 보자마자 후절선 떠올리시면 되고, 하는 김에 끝내기 계산도 한번 해봤습니다. 사백삼십사 번입니다. 이것도 예전에 했던 것 같은데요. 어, 뭐 그냥 신경 안 쓰고 하, 하겠습니다. 이제 책을 계속 바꿔서 옛날 책 같은 이런 맥점에 관련된 책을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는데, 그래도 아무래도 겹치는 문제들이 생기죠. 근데 그 중에서도 뭐 쓸만한 건 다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것도 조금 주의할 부분이 몇 군데 있는데요. 자, 한번 수읽기 한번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
자, 이 문형이 아마 기경중묘에 그 연결하는 맥인가 거기에 뜨던 것 같은데요. 자, 첫 수는 일단 뭐, 뭘 하려면 이쪽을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 끊어둬야겠죠. 자, 여기서 만약에 흑이 일단 받는 것부터 하겠습니다. 받으면, 자, 여기서 여기를 젖히는 게 필수고요. 정답이 먼저 나오겠네요. 막을 수밖에 없죠. 그때 단수를 칩니다. 이을 수밖에 없겠죠. 돌려칩니다. 따면 단수 치고 이을 때, 자, 여기 이렇게 이어버리면 이 백돌이 모두 연결이 됐죠. 자, 이 모양이 이제 정답인 모양인데요. 몇 가지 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백이 어, 어떤 변화부터 볼까요? 백이 만약에 여기를 먼저 두고 이렇게 막으면 이 교환을 해놓고 끊으면, 자, 이때는 흑이 그냥 이걸 잡아버립니다. 자, 문제가 뭐냐면 뭘 따내도 되고요. 막아도 되나요? 일단 따냈다 생각하고요. 그럼 여기서 이게 좀 끊겨 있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. 자, 그럼 요거 나가 놓고 이렇게 빠지면 음, 패라고 볼 수도 있을까요? 아무튼 여기가 좀 원하는 그림이 안 나오죠. 자, 이 그림은 이렇게 놓으면 이제 일단 패는 되는데 이 패는 백도 부담이고요. 자, 어찌됐든 골치 아파집니다. 그러니까 수순을 여길 먼저 끊지 않고 요걸 해놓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흑한테 이렇게 반발하는 수단이 생깁니다. 그렇죠? 자, 그러면 의문이 드는 게, 그러면 백이 여기를 끊을 때 그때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느냐인데, 그땐 단수를 치고요. 이렇게 해서 해주면 요 단수 그냥 이어줍니다. 자, 이 백이 사는, 흑이 사는 방법이 없습니다. 보통 이게 빈삼각이 맥점인데 치중 가버리면 나오면 막으면 그만이고요. 그렇죠? 대책이 없죠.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뭐 이런 식으로 잡으면 먹여쳐서 수상전이 너무 차, 좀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건 흑이 위험합니다. 그래서 수순이 백으로서도 이걸 먼저 교환하지 않고 이걸 교환해야 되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 젖힘을 먼저 하지 않고 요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이렇게 젖히면 그때 여기 빠지는 수가 있죠.
연결이 안 되고 그러면 이게 잡히게 되죠. 그래서 이것은 필연적으로 어쩔 수 없이 외길이 있게 되겠죠. 여기 하고 이걸 해놓고 그 다음에 젖히고, 이젠 이런 어떻게 막을 수밖에 없죠. 그렇죠? 딴 데 이런 것들은 어떻습니까? 단수가 되면서 이렇게 끊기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백이 흑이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요 막을 수밖에 없고, 그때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딱 돌려쳐서 넘어가는 게 정확한 수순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자, 사백삼십오 번입니다. 좀 어수선한데요. 잘 보시면 요 백이 여기 갇혀있죠, 흑한테. 그런데 흑에게도 요 두 점이 위험하죠. 여기 두 점이 여기 단수, 백이 단수 치고 빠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도 위험합니다. 그래서 요, 요거 연관돼서 수읽기를 해봐야 되는 문제입니다. 이건 아이고, 백이 돌 차례가 아니고, 자, 흑이 돌 차례입니다. 제가 문제를 안 바꿨네요. 자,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은, 흑은 요거를 노려야 되는데 여기 약점을 좀 지키면서 노려야 됩니다. 그러면 여기 관련된 수읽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조금 헷갈릴 수도 있겠는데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확인해야 될 거는 여기 약점을 지켰을 때, 뭐 있거나 뭐 이런 식으로 지켰을 때 백한테 어떤 수가 있느냐가 중요하죠. 일단 젖힙니다. 막아야 되겠죠. 그때 요 단수를 하나 치고요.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또 이렇게 젖힙니다. 지금 이게 기어나가면 이 두 점이 잡히죠. 그래서 뭐 이걸 따야 될 텐데요. 근데 그때 뭐 그냥 단수, 단수 안 쳐도 되겠죠. 그냥 요렇게만 놔도 치중으로 틈이 없죠. 치중 가봤자 단수 선수하고 살아버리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요 귀에 백둑이 집을 내고 사는 모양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손을 뺄 수는 없는 거죠. 다른 거 하나 더 해볼까요? 이렇게 했을 때, 어, 뭐 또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치중을 가면 어떻게 될까요? 치중을 간다면 음, 하나 갖다 붙이고요. 갖다 붙였을 때 따로 저항할 수가 있나요? 이거 이렇게 두는 건 안 되겠죠? 이거 나가는 순간에 대책이 없죠. 그러니까 여기 갖다 붙이면 그냥 뭐 이렇게 막는 정도 같은데요. 그러면 여기를 가만히 있고 이으면 여기나 여기나 놔야 되겠죠? 뭐 공배를 메꾸는 차원에서 이렇게 놓는다고 하면 이때 가만히 빠져버리면 끊더라도요, 수상전이 안 되죠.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해버리면, 아, 이게 패는 들어올 수 있나? 이 무시무시한 패를 들어올 수는 있나요? 뭐 굳이 한다면 할 수, 굳이 패를 한다면 하겠지만 이거 뭐 너무 너무 무모하죠, 이거는. 자, 그래서 지금 여기를 보강했을 때는 여기에 백이 한 수가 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자, 여기서 첫 수는 여기를 딱 갖다 치중하는 게 급수입니다. 백이 여기 받는 순간 그때 보강하면 됩니다. 이제는 여기 급수에 한 방 맞았기 때문에 살 길이 없죠. 자, 그러면 백으로서는 이제 이쪽과 수상전을 노려야 하는데, 자, 이때는 그냥 막고요. 이렇게 하면 그냥 슬쩍 들어가 버리면 막을 틈이 없죠. 단수는 이어주면 그만이고요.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가 내려져 있을 때의 특징이죠. 이 단수가 선수가 안 듣기 때문에 이 백을 잡았습니다. 자, 한눈에 이제 이런 점이 보이는 것도 좀 힘들 수 있겠고 좀 중요한 점이기도 하고, 또 여기 손을 만약에 보강을 했을 때 이쪽에 백한테 준비되어 있는 수순들도 좀 공부해 볼 만한 문제 같습니다. 자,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